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천 양수발전소 유치 신청 여부를 놓고 불거진 갈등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주민투표가 발전소 반대 주민들의 항의로 무산되자 홍천군이 유치 신청 여부를 자체 판단하겠다고 나섰습니다. 백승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홍천 양수발전소 유치 결정을 위한 주민 투표 현장. 투표가 예정됐었지만 투표소 문은 굳게 닫혔고 내부도 비었습니다. 발전소 유치를 반대하는 주민들이 투표 결정도 일방적이었다며 항의와 농성에 나서 투표를 시작조차 못한 겁니다. 결국 양수발전소 유치 결정 주민 투표는 아예 무산됐습니다. 성난 반대 주민들은 군청으로 몰려갔습니다. 군수 면담을 요구하자 공무원들이 출입을 막아 대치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대상자가 우리야. 대상자를 제껴놓고 제3자들이 왜 난리치냐고 지금.
이런 갈등은 홍천군이 자초한 면이 있습니다. 지난 3월 허필홍 홍천군수는 반대 주민들을 만나 발전소 유치 신청을 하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사업비 1조 원 규모의 발전소가 들어서면 지역 건설 경기 부흥과 홍천 숙원 사업인 용문 홍천 간 철도 건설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자 발전소 유치 여부를 주민 투표로 결정하겠다고 나선 겁니다.
풍천 1, 2, 1, 2, 2개리 정도는 깔아뭉개도 없어져도 상관이 없다. 이런 식으로 추진하기 때문에 이거는 적극적으로 반대하는 이유가 가장 큰 겁니다.
하지만 홍천군수는 성명을 통해 반대 주민 의견을 존중하지만 발전소 유치를 절대적으로 찬성하는 해당 지역 주민들도 많다며 유치 신청 여부를 자체 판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만약 홍천군이 발전소 유치를 결정한다면 군의회 동의를 거쳐 이달 말까지 한국수력원자력에 신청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어떤 결정을 내리든 갈등 봉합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MBC 뉴스 백수호입니다.